자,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laughs>
오늘도 물때가 됐으면 바다에 나와야죠.
야호.
<laughs> 자, 오늘 이런 돌지형에서 한번 여러가지 해산물들 한번 열심히 한번 줍줍이 다녀보겠습니다.
<laughs>
함께 하시죠. Let's go!
Let's go.
자, 오늘 열심히 한번 섭질도 하고 돌멩이 사이 줍줍이도 한번 열심히 한번 조개 찾아야지요.
어, 조개도 찾아보자. 어.
자, go go, let's go!
Let's go.
가자. 와, 이거 진짜 구멍 엄청나네. 이거, 이거 좀 사이즈 커 보인다, 이거.
요거, 요거.
어.
어.
가지자 구멍이 사이즈가 제법 커 보이는데.
어.
오, 역시 구멍이 크니까 사이즈 좋구만. 이야, 또 있다, 또 있다. 오, 막 나와, 막 나와.
야, 이거.
<laughs> 어머, 두 개 파야지.
어려잖아. 와.
깊이 안 있어.
썩다.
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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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딱.
맞아. 어, 맞아.
오, 바지락.
맞아.
돌멩이도 막 꺼내는데? <laughs> 이거 돌멩이가 돌이야.
돌멩이도 꺼냈다, 야.
<laughs>
어, 가자, 크다.
어, 돌 꺼내실 뻔했어요.
아, 알아. 어?
돌을 꺼내실 뻔했어.
아, 그래? 어, 이거 가자.
됐어. 이만큼, 야, 한 자리에서 엄청 잘 나와.
어.
어머니 바지락 튀어.
아, 그래?
응.
가져가지야.
살짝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 대박이신데. 오, 살조개 사이즈 좋다. 자, 오늘 첫 수는 여보아킨 살조개. <laughs> 돌을 뒤집어니까 살조개 구멍 났어?
살짝만. 예.
오, 살조개가 물을 삥 쌌어요.
어, 이거 해볼게.
<laughs> 아, 빼봐. 아이, 무조건 살이 껐다 그러면.
어.
오, 또 살조개 한수 획득.
또 살잖아. 어.
<laughs> 야, 이 살조개가 은근 맛있어.
어. 어.
해가면서 먹으면 아주 기똥찹니다, 아주 이거.
살도 있어.
<laughs> 파면 파도 살조개가 나올 것 같은데라. 살조개, 조개 나왔다. 오, 살조개 사이즈 크다. 와, 무작위로 팠는데 살조개 나왔어. <laughs> 어허, 좋은데?
한두 번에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좀 있으면 한두 번에 나와요, 한두 번에.
아, 어, 있다. 오, 금방 나온다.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야, 사이즈 큰 게 있구나. 아, 톡 쳐보고 쏙 들어간다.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은, 이게 이제, 먹으려고 잡는 거는 한두 삽을 해서 땡기면 되는데, 파는 거는 그렇게 팔면 늘어나면 상품 가치가 없어요.
그러면은 파보는구나, 바로. 예. 아, 끝까지 판다. 아,
그 사실도 이게 이렇게 요령껏 이런 물을 같이 퍼내야 돼.
예.
그냥 물
그렇죠. 힘들죠.
밑에서
밑에서 끌어. <laughs> 오, 나왔다. 야.
밑에서.
오. <laughs>
어제는 한 이백 개는 잡았지.
야, 여기서요? 와, 대단하시다. <laughs>
와, 개불구멍 진짜 많아. 이거 봐봐.
아, 아저씨.
와, 이거 다 개불구멍. 와, 장난 아니다. 에이, 개불구멍이 너무 많아. 와, 이거 개불구멍. 와, 이거 보세요. 개불구멍 진짜 많아. 와.
똥 사오면 되겠다.
어?
잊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파셔야 돼.
예.
균형을 잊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예. <laughs> 예.
빨리
응, 응.
있다. 아, 앞에 있다. 오, 물 나온다, 물 나온다.
물 쏜다, 물 쏜다. 어, 저 물 쏜다.
물 쏜다.
내가 볼게. 와, 오, 크다.
<laughs> 자, 오늘 첫 개불, 야호.
와.
<laughs>
아, 장난 아니다. 와, 어, 어, 들어가자.
야, 크다. 뽑아.
와, 어, 엄청 크다. 와, 사이즈 좋다.
오, 야, 도톰하다.
와, 장난 아니야. 와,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왕개불 한수 획득.
와, 사이즈 좋다.
<laughs> 오, 야, 살이 토실토실하네.
와, 오, 엄청 통통. 어.
<laughs> 오, 야.
<laughs> 어, 잘했어? 응? 응?
딱 구멍이 여러 개인데?
응?
상관없으면 깨끗한 거 따라가면 어디서 나올지 몰라.
응.
다른 옆에서 나오니까.
어. <laughs> 어, 숨어 있다.
양쪽으로 있어.
숨어 있어. 여기 숨어 있다, 여보.
여기 있다.
네, 거기도 뻥 뚫렸네.
어다. 어, 와.
여기 갔다. 와.
어, 그거 백 퍼센트 들었어.
응. 와, 구멍 있다.
야.
저, 저, 한 번에 있어.
오, 구멍 왔다. 나
한
나왔다, 나왔다.
봤는데.
번만 살짝 긁어서.
와, 와.
여기 있다.
와, 우와.
<laughs> 야.
와, 와. <laughs> 신기해.
야, 선생님 덕분에 아주 잘 배웠습니다.
대박이다. 와.
<laughs>
끈기 있게 잘 하셔야 돼.
와. 와.
예, 어디 거기 봐봐. 어. 여기서 물이 많은데 힘들구나.
물막이 해. 어.
너무 힘들어.
어.
아, 오늘 숨구멍이다, 이거.
음.
으쌰. 어, 한 번에 나왔다.
어, 어, 나왔다. 한 점이 나왔다. 한 점이 나왔다.
어, 이렇게 살짝 당기셔도 돼.
와, 와, 나왔다.
오, 한 번에 나왔어.
와, 와, 크다.
<laughs> 야.
먹는 건 당겨도 돼, 먹는 거.
와, 장난. 와, 와.
예.
그거 더 판다고다가 놓쳐.
와, 장난 아니다. 어.
아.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자꾸 당기면, 아, 이원 상태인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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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렇게 가늘어진 데는 다시 펴지질 않아.
예.
아.
어, 어.
실력이 딱 늘어나면 끝나.
아, 콩살이 떨어지는구나.
와, 장난 아니다.
또, 또 개불 사냥 왔어.
어. <laughs> 오.
<laughs> 아, 힘들다.
아, 개불 땡기면 안 되는구나.
개불 잡으러 왔다고.
아, 이거 속도가 안 돼.
응. 와, 대박이다, 여기.
대박이야, 대박.
음, 노다지.
물 빠지고 장난 아니었다.
개불 노다지야. 개불 노다지 구멍.
여기다.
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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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이거 뭐야.
왔어. 와.
와, 와, 야.
나와라. 우와, 와, 힘세다.
와, 땡기면 안 된다며. 어, 와, 커.
<laughs> 야, 미쳤다.
와, 크다, 크다. 야, 장난 아니다.
최고 삼십 까지 잡겠는데?
와, 크다.
<laughs> 아, 진짜 죽겠다.
와, 장난 아니야. 와, 진짜 크다. 어휴. <laughs> 야, 오늘 뭐야. 이렇게 개불 쉽게 잡은 적 처음이다.
노다지 개불인데,
와.
왜, 왜, 왜.
아, 엄청 스피디하게 파네.
이제
구멍 거기 있어? 어.
어.
어, 구멍.
있다.
어, 어, 나왔어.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laughs> 진짜.
<gasps> 와, 와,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와, 이거 봐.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다.
지금도. 이게 또 이 동네 개불 안 남는 거 아니야 또?
우와.
기술 전수해줘가지고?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요?
욕심 피면 힘만 들고, 그리고 삽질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죠?
그냥 있잖아.
와.
예.
지금 힘이 딸려서 이거 누르잖아요.
예.
네.
그럼 그냥 이렇게 하면 누르잖아.
예.
네.
대신 이렇게 당겨줘야 돼, 이렇게.
아, 땡겨서 예.
어.
이렇게, 그러면 그냥 딱딱 나오게 돼.
<gasps> 어휴.
눌리자. 될 수 있으면.
아, 이렇게 해서.
떠내고, 그리고 반듯 해서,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누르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냥 좀 눌려서 맥히잖아.
어.
아.
그렇게 이렇게 끌어내야지, 이렇게.
어.
아.
와.
빨리, 빨리 이렇게.
어우, 완전.
삽을 이렇게 잡는 거예요?
<laughs> 어, 어, 진짜 잘하신다.
그러면 자기 취향이야. 이렇게.
아.
<laughs> 쉬운 게 아니야. <laughs> 와.
나오잖아.
<laughs> 한 삽에.
나온다고? 이렇게 한 삽에 나왔잖아. 이걸 당겨도 되는데, 이게 당기면은 늘어난다고, 이렇게.
어. 어. 와, 크다.
한 삽에. 근데 약간, 예.
와, 야. 장난 아니다.
예, 그렇게 당기면 나오니까.
어, 오! 오, 뭐야.
한 삽에 나왔어, 야.
와, 대박. 근데 땡기면 안 돼. 여기.
예, 아니, 아니, 드시는 건 상관없어요.
아, 그래?
우리 먹을 거니 상관없어.
어, 어차피, 예.
타는 거는 갖다 수족관에 넣어도 이렇게 여기 이 정도 상관없어요.
응.
쭉 늘어나면 안 펴져.
어.
이렇게 통통해지지
아.
어, 아,
않고.
<laughs>
그렇구나.
항상 이렇게
와.
유후.
<laughs> 장난 아니다.
오늘 선생님한테 개불 잡는 법 제대로 배운다.
그러니까, 개불 선생님한테 배웠어.
아, 아, 재밌다.
<laughs> 어.
<laughs>
하루 이틀에 생기는 노하우가 아니야.
어.
그러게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응.
선생님, 구멍 찾았어?
구멍이 없어졌어.
옳다.
그죠?
찾았다. 옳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잡았다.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야, 야, 야.
아, 장난 아니다.
이제까지 개불 잡은 중에 오늘이 제일, 오늘 제일 퍼펙트하다.
끝까지 간다. <laughs> 야,
와, 고수님한테 배워갖고 실력이 완전 일취월장했구만.
일취월장하고 있어.
오.
<laughs> 아, 좀 쉬었다 가자.
야, 장난 아니다, 여보. 좀 쉬어.
경치 한번 보고.
경치 한번 보고.
어, 여보, 봐봐.
와.
여기 봐봐. 개불구멍이 세 개야.
와. 아, 이건 뭐야?
쓰레기 개불.
꽃다발이야, 개불 꽃다발? 어.
<laughs> 닥치면, 뭐, 앞에 있나, 뭐.
이게 있는 걸까? 그래?
물이 있어갖고.
와, 힘들어.
야, 세 명, 세 명 흩어져.
어, 여보, 여기, 여기 힘들어. 여기 좀 땅이 말랐다.
오늘 쑥 들어간다, 물이.
그래?
들어간다.
어, 물이 여기는 없다. 많이 없다, 그지?
확실히 물이 없어. 어.
어, 구멍 있다. 어, 구멍 있다.
이거, 다른 거, 다른 애 구멍인가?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다고. 물러오잖아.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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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두 개를, 두, 어, 나왔다.
어, 아, 씨.
어, 다쳤다. <laughs> 이거 갈매기 같죠?
그래, 하나 갈게.
<laughs>
이리 와.
야! 어.
조금 늦었으니까 그거 먹어.
와. <laughs>
<laughs> 야, 열심히 갑니다.
아. 어, 물 많어. 물 마게. 어, 저 구멍 있는데. 어, 보이자. 보였어.
나왔어.
보였어. 나왔어.
나왔어.
와.
나왔죠. 쪼쪼쪼.
와, 크다. 와, 대물, 대물.
<laughs> 야, 사이 죽인다.
와, 대물이 완전히.
<laughs> 장난 아닙니다, 이게.
와, 장난 아니다. 와, 여기 진짜 크다.
뭔 개불이 이렇게 많을까?
와, 와.
<laughs>
여기 장난 아니야. 와, 장난 아니야.
야, 야.
와.
이렇게 개불 쉽게 캐는 거야?
와, 오늘 개불 난이도 완전 최하다, 최하.
<laughs> 야, 진짜 하나 나오겠지.
어?
구멍이 네 개가.
<laughs> 어, 있다.
개불도 머리가 장난 아니다.
구멍 보여. 구멍 보여. 그니까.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여기다, 나왔다. 나왔습니다.
와, 나왔어.
우샤.
오.
<laughs> 야, 막다른 곳에 몰렸구나, 걔가.
와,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힘들어.
와, 예? 개불을.
좀 시원시원하게 먹었다.
와, 장난 아니야. 봐봐.
야, 장난 아니죠?
와. 어.
오늘 개불 역대급으로 많이 잡혔어.
어. <laughs>
아, 이거 갈무리 봐. <laughs> 뭐 달라고 그냥.
와, 물이 따라다니네. 좀 이따 줄게.
아. 야, 이 많은 구멍 중에서 이제
어.
찾는 게 관건이네.
어.
진짜와 가짜를.
어.
구멍이 막 너무 힘들어. <laughs> 야, 이거 잘못 걸렸다, 완전히. 어, 있다.
어. 나왔어?
나왔다. 어, 잡았어.
나왔어? 나왔어?
아유, 이거 고생을 시키냐, 이번에 거야.
와, 장난, 와, 장난 아니다.
아유,
와. 잡은 게 대단하다.
잡은 게 되잖아.
와.
<laughs> 아이, 영띠, 영띠.
장난 아니야. 어. 띵, 띵, 띵.
<laughs> 아, 힘들어.
와. 잡은 게 대단해.
한숨 돌리고.
이거, 이거 뭐. 예. 예, 숨 쉰다. 숨 쉬었어. 숨 쉬었어. 예, 숨 쉬었어. 예.
아니기만 해. <laughs>
숨 쉬었다고?
한 사배 나와줘야 되는데.
아니야?
너무 깊이 들어가는데.
어, 그래, 그럼 하지 마.
어? 이쪽이다.
어?
이쪽이다. 어, 골뱅이 있다.
어? 골뱅이.
골뱅이.
오, 골뱅이. 오, 골뱅이.
<laughs> 골뱅이 들어왔어.
와, 여기 골뱅이 봤어.
야, 개불 파다가.
와, 대박. 어, 골뱅이.
어?
어, 어, 여기 있다, 나왔다.
나왔어? 어, 나온다, 찍혔다.
아, 나왔는데 터졌다.
아이.
어, 갈매기 밥 주자.
갈매기 봤죠?
어.
어, 이거 들어왔다.
어.
어, 이거 간다. 아유, 씨, 늦었다.
어.
누가
보이지? 살살. 이때부터 살살. 어, 나온다.
어, 나왔다.
저기 나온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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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내가 이게.
어?
내가 잡았어.
오. 잡았어?
놓치면 또 힘들어져.
어. 오, 크다. 와, 사이즈 크다.
<laughs> 아, 죽겠다.
와, 대박. 오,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야, 이제 덥다, 더워.
와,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땀난다, 땀나.
와, 개불.
<laughs> 개불 땀 절대.
우리 신랑 개불 너무 잘한다.
여기도 아닌데, 볼까?
어. 넣어놓고, 어. 엄청 잡았어. 이게 되는구만.
적당히 파 나와야지. 아우, 힘들어. 다시 보야지.
와, 근데 많이 잡았다. 와, 이거 봐.
응.
많이 잡았어.
아, 힘들다.
와, 살조개 잡으러 왔다. 이제 개불지옥에 빠졌네.
그러니까.
<laughs>
아, 개불구멍 너무 많아갖고, 개불 지옥에 빠졌어.
우리, 어.
개불 지옥.
이거? 물이 안 들어오는 게 좋다. 어, 물이 안 들어오는데, 이런 데 좋은데.
어, 앞에 있다.
어디 있어? 있어?
<laughs> 있어요, 앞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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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봐.
야, <laughs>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구나.
와, 야, 대박이다.
야, <laughs> 나오려면 쉽게 나와주는구나.
우리 신랑. 와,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힘 안 들이고.
<laughs> 아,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 얼마나 좋아.
너무 착하게 개불이다.
띠용띠용, 어. 집으로 들어가라.
<laughs>
아이고.
힘들지, 여보. 예. 잡으셨어?
어제 저희는 겨우 이만큼 잡았어요, 그래도.
거의 잡았네요.
이야, 와, 역시 고수님.
<laughs> 재밌었어요. 역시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잘.
<laughs> 어르신들이 다 고수님이야. <laughs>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 산책 겸 바다로 나간 해루질이었는데, 야, 조개는 많이 못 보고 개불 엄청난 구멍을 보고 또 개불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음. <laughs> 왜 그 살조개?
<laughs> 야, 바다에 개불구멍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습니다.
걸뱅이 잡았다.
<laughs> 저희는 딱 요만큼 먹을 만큼만 열심히 해루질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건조시간 꼭 지켜서 안전한 해루질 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